안녕하세요. 밀모래 자연학교입니다. 제가 오늘 식탁 위에 마늘을 활용해서 만든 세 가지 어, 식품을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요, 제가 육종마늘, 유황 육종마늘이죠. 왕특으로 흑마늘을 만들었 건데요. 잘 말렸다가 제가 냉장고 넣어놓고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남편과 함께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마늘 장아찌예요. 이거는 육종 마늘이 아니고 대서 마늘인데, 이제 완전히 연글기 전에 풋마늘인 상황에서 이 마늘 장아찌를 만든 거예요. 마늘 장아찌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한 오 일 정도 식초와 설탕을 물과 함께 이렇게 희석해서 이렇게 매운 기를 먼저 어, 제거를 한 다음에 거기에다가 진간장을 부어두면 이렇게 아린 맛도 없고 맵싸한 맛 없이 잘 삭힌 그런 마늘 장아찌를 맛볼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제가 만든 건데요. 바로 아주 못난이 버려지는 그런 마늘, 굴러다니는 마늘, 장마철에 말리기 힘들어서 막 한 조각씩 떨어져 나간 그런 마늘을 모아가지고 제가 깨끗이 잘 다듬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늘을 어 제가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먼저 한번 삶은 다음에 믹서기 가는 거죠. 그냥 바로 생마늘을 갈면 안 돼요. 그래서 삶은 다음에 믹서기 갈아서 계속 이제 으깨면서 잼 만들듯이 물기를 계속 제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계피가루를, 여기서는 이제 양이 일 점 이 킬로미터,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계피가루를 백 그램을 넣습니다. 그래서 잘 이제 으깨진 그 마늘 죽 같은 데다가 계피가루를 넣고 이제 식혀요. 잘 섞은 다음에 식혀서 거기다가 이제 꿀을 섞어 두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꿀을 꿀차로 이렇게 먹는 거죠. 꿀마늘차로. 네, 계피와 꿀이 버무려진 마늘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씩 떠먹어도 괜찮고요. 또 뜨거운 물을 넣어서 차로 끓여 마시면 더 이제 감기 예방도 되고 면역력을 강화시키는데 큰 도움이 된다 합니다. 자, 엄청나게 컸었거든요. 이 유황 육종 마늘로 만든 왕특 흑마늘이에요. 아, 이거 맛을 보면 기가 막힙니다. 처음에는 약간 좀 강하다는 느낌이 드는데 젤리 같기도 하면서 이렇게 약간 달콤한 그런 맛이, 깊은 맛, 그리고 오묘한 그런 맛이 느껴져요. 예, 냉장 보관을 했더니 약간 차갑기도 한데요. 아침마다 제 남편과 함께 혼자서 이거 하나를 다 먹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하나를 가지고 둘이서 반씩 나눠 먹는다 합니다.
자, 이 유황 육종 마늘은 다 품절이 돼서 우리가 이제 판매는 어렵고요. 이제 홍산 마늘로도 얼마든지 흑마늘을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황 대서 마늘이 있는데 그 유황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기능적인 면에 있어서 더 좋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유황 대서 마늘 또는 홍산 마늘로 이렇게 흑마늘을 해 드시면 당뇨나 고혈압 그리고 고지혈증 예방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이제 우리 온 가족이 이렇게 흑마늘을 만들어서 이렇게 드시면 되겠어요. 이 흑마늘 만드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거든요. 저도 처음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마늘을 이제 뿌리 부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뿌리를 있는 그대로 이렇게 넣었었는데 어, 뿌리를 잘라내도 괜찮고요. 그리고 쪽을 분리해도 좋습니다. 그럼 더 많은 흑마늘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이제 통마늘인 상태로 보온밥통에 넣고 십오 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김을 빼주고요. 열었다 닫았다 해주면 돼요. 그래서 십오 일 후에 이렇게 열어보면은 잘 예, 숙성도 되어지고 또 구워진, 충분히 잘, 어, 흑마늘로서 손색이 없는 그런 작품, 멋진 작품이 이렇게 나온답니다. 그러면 이제 껍질 까서 먹으면 돼요. 간단하죠? 그래서 식사할 때는 이렇게 마늘 장아찌도 이렇게 해서 드시고, 여기는 이제 풋고추랑 홍고추 이렇게 넣어서 만들면 더 맛있어요. 그리고 이 꿀차, 꿀차와 함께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은 여러분의 건강을 더 잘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마늘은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좋은 성분을 가지고 있어요. 몸이 차가우면 병에 노출되기도 쉽거든요. 그래서 항상 내 몸을 따끈따끈 따끈따끈 <laughs> 내 몸을 따스하게 정상 온도를 유지해 줄 수 있어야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특히 요즘 같은 코로나로 인한 면역력 강화가 필요한 시점에 있어서는 마늘만큼 좋은 식품은 또 있을까요? 저는 마늘 애호가입니다. 그리고 마늘, 양파, 쪽파, 대파 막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감기를 뭐 거의 앓지 않고 이렇게 지내요. 참 감사한 일이죠. 실컷 마늘을 먹어볼 수, 먹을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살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 간단한 거죠? 유황 육종 마늘이 없기 때문에 홍산 마늘이나 또는 유황 대서 마늘로 흑마늘을 만들어 보시길 권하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도 꼭 풋마늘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왜 대서마늘 쪼개고 나면 속에 속쪽 작은 게 있잖아요. 그럼 별도로 모아놨다가 이렇게 마늘 장아찌를 만들어도 괜찮고, 아니면은 믹서기 갈아서 이렇게 꿀마늘 차를 해서 드셔도 참 좋습니다. 계피나 또는 생강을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생강가루. 그러면은 훨씬 매콤하면서 감기 예방에는 특효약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밀모래 자연학교에서 생산된 유황대서 마늘, 그리고 제가 종자를 하려고 샀던 홍산마늘, 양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홍산마늘도 여러분 구입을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도 크게 부담이 되지 않거든요. 여왕, 공주, 요정 이렇게 해서 육만 오천, 오만 오천, 사만 오천 배송료 포함해서 그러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늘 장만 잘 하셔서 이렇게 온 가족의 건강을 미리미리 이렇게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밀모래 자연학교였습니다. 고맙습니다.